영원히 간직 50배 치솟은 신문값입니다. 한 중고거래 사이트입니다. 이제 보시면은 신문을 판다는 글들이 보이는데요.
네.
네네.
그런데 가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
여러 종류의 스포츠신문 4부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만 원 또는 15만 원에 판다는 글도 있고요.
<gasps>
신문 한 부가 1,000원 정도니까 한 40배에서 50배까지 뛴 셈입니다.
오.
왜 이렇게 비싼가 하고 보니 다름 아닌 프로야구 LG 트윈스의 우승 소식이 담긴 신문이었기 때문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틀 전이죠. 프로야구 LG 트윈스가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을 하니까 29년 만에 우승인 만큼 팬들이 아주 그냥 유독 아주 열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 감동적인 순간을 담은 신문을 간직하고 싶어하는 팬들이 지금 많은 상황이죠.
네.
네, 그 우승 소식이 신문 일면에 자랑스럽게 실렸으니까 팬들 입장에선 요거를 기념으로 간직할 만한 것 같습니다. 여기 저희 보도국에도 신문을 받아보잖아요. 어디 그날 신문 남은 거 없는지 한번 긁어봐야겠습니다.
그렇죠.
저도요, 저도요.
<laughs> 네.
그 소셜미디어나 중고거래 사이트에는요, 자신이 가진 신문과 다른 신문을 서로 교환하자라는 제안도 있었고요. 한 부에 10,000원에서 2만 원에 판다 또는 7종을 모아서 7만 5천 원에 판다는 제안도 있었습니다.
와.
그야말로 모처럼 신문 품귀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누리꾼들은 29년 만에 승리 간직할 만하지, 팬들의 열정이 정말 대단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